안녕하세요. 뷰티언니 윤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복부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yj 스파에서는 복부관리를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한 가지는 다이어트, 한 가지는 순환관리. 오늘은 많은 관리 중에서 다이어트는 고주파로, 순환관리는 온열로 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복부 다이어트 관리를 시작해 볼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구십이에요. 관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다이어트에는 고주파를 사용을 할 건데요. 고주파는 빼기 힘든 셀룰라이트나 내장 지방을 용해하는 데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간단하게 풀었고요.
혹시 아픈 건가요?
아프지는 않은데요. 약간 뜨거울 수는 있어요. 고주파는 심부열이라고 해서요. 피부 깊숙하게 전달을 시켜서 심부열이 발생하면서 열을 내면서 순환을 시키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고주파를 돌렸던 부위에 모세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혈류량이 많아지고 산소와 영양 공급이 되면서 지방을 빼고 부종을 감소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큽니다. 근데 마사지 기기를 어떤 샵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실 텐데요. 마사지 기기를 사용하실 때 꼭 유의해야 될 게 뭐냐면 두 손을 같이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기기를 사용하면서도 손님이 고객님이 받아들이실 때는 손으로 관리하는 것처럼 밀착시켜서 관리를 하시는 게 훨씬 느낌상 더 좋습니다. 괜찮죠?
네,
손으로 하는 느낌이 들죠? 손이 먼저 닿으니까.
맞아요.
길을 따라서 마사지를 하시면 되고요. 한 군데에 너무 오래 머무르면 고주파는 뜨겁습니다. 술 좋아하시지 않으시죠?
네, 술 안 좋아합니다.
다행입니다. <laughs> 술을 좋아하시게 되면 복부에 지방이 많이 끼게 되시죠.
이렇게 만져보면 느껴지시나요?
그럼요. 내장 지방이 많은 분과 많지 않으신 분들 겉표면으로도 많이 드러나지만 이렇게 깊숙하게 집어넣었을 때 느낌이 틀리고 만져지는 게 틀립니다. 기계가 왔다 갔다만 하는 것 같지가 않고 똑같이 깊게 들어가서 마사지를 하는 느낌이잖아요.
내장을 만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귀를 똑같이 마사지 하는 방법으로 기계를 사용하시면 훨씬 많은 효과를 냅니다. 아까 몇이었죠?
구십이요.
구십이었죠. 지금 보면 팔십팔이에요.
와.
이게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 여기에서 더 좋은 재료들이라든지 기기들이 있어요. 그거를 첨가를 하면 더 많은 효과를 낼 수가 있겠죠. 이게 다이어트 관리입니다. 이제 순환 관리를 해볼 거예요. 순환 관리는 내장을 따뜻하게 해서, 내장을 따뜻하게 해서 체온을 올려주는 거예요. 체온이 올라가면 면역력이 강화가 되고 기초 대사량도 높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체온을 조금 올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통증에도 좋고 다른 질병에도 굉장히 좋지만 특히 부인과 질환에 굉장히 효능이 좋습니다. 우리 사십이 도 온도에서는 암세포도 억제를 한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온열 관리는 부인과 질환, 냉대화, 생리통, 허리 통증, 그 다음에 특히 몸이 차갑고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한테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온열 관리가 지금 현재 이 기계는 사십삼 도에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온열을 이렇게 통과를 해봤을 때 내가 안 좋은 부분에서는 온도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지금 보시면 위장 기능 쪽으로 가시니까 사십일 도밖에 안 나와요. 사십삼 도에 맞춰졌던 기계인데 사십일 도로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쪽은 순환이 안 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럼 사십삼 도까지 체온이 올라가게끔 여기다가 온열로 전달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제 사십이 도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사십삼 도까지 이 기계, 온열 기계는 맞춰져 있는 거라 사십삼 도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사십삼 도까지 위장 기능 쪽이 온도가 올라가고 나면 위가 굉장히 편해지실 겁니다. 사십삼 도 올라갔죠?
그러면 다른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아래쪽 소장 쪽으로 가면 또 사십이 도로 떨어지고 있죠. 위장 기능은 아까 사십삼 도로 올려놨지만 다시 금방 식어 조금 내려가서 사십이 도로 또 떨어지죠. 이렇게 위장 기능에서 위장이랑 소장 기능이 조금 약하시잖아요. 이런 분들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차가운 음료, 평상시에 차가운 음료를 조금 피하시는 게 좋으시겠죠. 미지근한 물을 드시는 게 도움이 되십니다. 근데 간단한 거지만 고치기가 조금 힘든 방법이긴 해요. 지금 보시면 다 사십삼 도에 저렇게 맞춰져 있어요. 내장 기능이 다 따뜻해진 거예요. 사십삼 도에 맞춰져서 이제 관리는 끝으로 하고, 여기다가 저희 샵만의 팩이 있어요. 순환관리가 안 되신 분들한테 따뜻하게 빨리 체온을 올릴 수 있는 팩이 있는데요. 그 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엄청 차갑네요.
네, 근데 조금 있으면 차가운지 따뜻한지 한번 보십시오. 많이 따뜻해질 겁니다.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팩을 떼볼게요.
팩이 되게 따뜻해졌어요.
네, 속이 따뜻해졌죠? 뱃속 겉피부뿐만이 아니라 속도 계속 따뜻할걸요?
네, 맞아요. 시간이 지나니까 따뜻해지고 뜨겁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온도가 딱 좋죠. 자, 뱃속에 있는 공기를 다 내뱉는다고 생각하시고 후, 깊게 내뱉으세요. 다시 한번 끝났습니다.
지금 아까 팔이었죠?
네.
이제 칠이에요.
와, 진짜 신기하다.
팔십칠.
일이 더 줄었네.
네. 오늘 복부 관리를 해봤는데요. 다이어트는 하기 전에 사이즈를 재고 하고 난 후에 사이즈를 쟀는데 눈으로 그거는 확인시켜 드렸죠. 그리고 순환에도 온열 관리를 해봤는데요. 온열 관리는 하고 난 후에 겉 피부가 따뜻한 것 뿐만이 아니라 속 내장까지 따뜻한 거를 고객님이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뭐 다이어트든 순환 관리든 근본적인 건 배가 따뜻해야지만 살도 빠고 순환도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집에서 복부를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로마로 보시면 진저라는 게 우리나라 생강인데요. 진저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발라주시고 온열팩을 올려주시면 배가 속 내장까지 금방 전달이 돼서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든 순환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